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엽스타입니다. 오늘은요, 바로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제가 처음으로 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방송을 찍게 됐습니다. 월드 이름을 이렇게 짓고요. 서바이벌로 가보겠습니다. 요즘에 바빠서 영상을 많이 자주 못 올렸어요. 죄송합니다. 그리고 피파 온라인 3를 접게 됐습니다. 접었어요. 왜냐하면 재미가 없어져서 접었고요. 네, 요즘에는 마크 컨텐츠 위주로 갈 거고요. 아니면 모바일 게임 등이나 할 거고요. PC, 온라인 게임들은 못하게 될 것 같네요. 아직 미국 중에서 방송을 하느라 아직 녹화 프로그램을 아직 잘 못 정했는데, 네. 여러분들이 댓글로 도움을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작업대 만들고 네, 이 영상은 그냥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냥 돌만 캐는 것만 알려드리고, 아니, 곡괭이로 돌을 캐는 걸 알려드리고, 네, 감사합니다.